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예전부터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많은 위로를 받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20대 후반쯤 아직 결혼도 하지 않고 사회생활에 한창이던 시절부터 하루를 마무리하며 커피 한 잔 옆에 두고 미즈넷을 보는 게 제 루틴이었어요. 솔직히 그때는 결혼하면 저런 일들이 진짜로 일어날까 싶을 정도로 믿기지 않는 사연들도 있었고 어떤 글은 읽는 것만으로도 답답해서 한숨이 나오더군요. 그런데 그렇게 몇 년이 지나 제가 직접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가정을 꾸리면서 깨달았습니다. 아, 저건 현실이구나. 너무나도 흔한 누군가의 하루였던 거구나. 지금 제 나이는 30대 후반이고 아이 키우느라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보내는 평범한 주부입니다. 사회생활은 잠시 접고 육아와 집안일에 집중하며 살고 있는데 어느 날 문득 다시 그 시절처럼 커뮤니티에 들어가 봤더니 아직도 많은 며느리들이 똑같은 문제로 마음 다치고 있더라고요. 특히 시댁, 그 중에서도 시누이와의 갈등은 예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았다는 걸 보면서 저도 예전 제 일이 떠올랐습니다. 저 역시 시누이 때문에 눈물 흘리고 가슴 치던 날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그 시누이도 결혼해서 아이 둘 낳고 남편이랑 잘 살고 있습니다. 뭐 저도 그렇고요. 예전에는 억울하고 화나서 속으로만 삼켰던 일이 많았는데 이제는 좀 정리된 마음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얘기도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랑은 저와 동갑입니다. 그런데 저는 빠른 생일이라 7살에 학교를 들어갔기 때문에 학년으로는 신랑보다 한 학년이 위였죠. 신랑에게는 연년생 누나가 있었는데 저보다 한 살 많으면서도 학년은 저와 같았습니다. 어찌 보면 참 묘한 인연이었어요. 신랑과 결혼 이야기가 오가면서 자연스럽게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고 그렇게 시누이와도 처음 얼굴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시누는 이미 결혼해서 7살짜리 아이를 키우고 있었고요. 사실 이 시누이 때문에 제가 신랑과 정말 결혼을 해도 되는지 고민했던 적이 있을 정도입니다. 시누이를 처음 만난 건 시아버지의 환갑잔치 자리였어요. 그날 저는 분위기도 살피고 어른들께 실례되지 않도록 조심하려 애쓰며 앉아 있었고 시누와는 몇 마디 인사 정도만 나눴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신랑이 아주 자연스럽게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누나가 그러는데 너 되게 소극적이고 소심해 보여서 나중에 아내나 엄마 역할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대. 그 순간 머리가 띵해지더군요. 시누이가 그렇게 말한 것도 물론 기분 나빴지만 그런 말을 여과 없이 저한테 그대로 전하는 신랑을 보며 이 사람 참 개념 없구나 싶었어요. 솔직히 전 그렇게 소심한 성격 아닙니다.
자랑은 아니지만 저희 엄마 닮아서 급한 성격에 화도 잘 내는 편이고요. 누구한테 기죽는 성격도 아니에요. 다만 처음 가는 자리라 조심했던 거죠. 그런데 그걸 두고 성격이 소심하다느니 역할 수행이 가능하겠느냐느니 판단을 내리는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도 기가 막히고 억울했습니다. 신랑은 직업도 좋았고 평소에도 말 하나하나 조심하는 세심한 사람이었어요. 그런 점이 저와 잘 맞았기 때문에 연애도 안정적으로 이어져 왔고 이 사람이라면 결혼해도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그 환갑잔치 자리에서 시누이가 저를 본 건 사실상 제가 시댁 식구들 앞에 정식으로 모습을 드러낸 첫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얌전하게 예의 바르게 행동했어요. 처음 뵙는 어른들 앞에서 성격 내세우는 것도 예의가 아닌 것 같았고 긴장도 많이 됐으니까요. 그런데 시누이는 그런 제 모습을 두고 얌전 빼고 있는 사람이라며 저를 아주 냉정하게 평가했더군요. 그것도 직접 말한 게 아니라 신랑에게 뒷말로 흘린 걸 제가 나중에 전해들은 거였어요. 더 기가 막힌 건 시누이가 저를 두고 결혼하기로 확정된 것도 아닌데 왜 이런 자리에 데려왔냐면서 신랑에게 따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신랑은 그런 얘기를 굳이 저에게 다 전달했습니다. 처음엔 왜 굳이 나한테 이런 얘기를 전하지 싶어 어이가 없었는데 알고 보니 자기는 누나랑 싸우면서 제 편을 들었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던 거였어요. 그러니까 누나랑 그렇게까지 부딪히면서도 자기는 내 편이었다는 걸 강조하면서 그러니까 누나 좀 예뻐해줘 같은 뉘앙스로 말을 하더군요. 순간 피식 웃음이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신랑 데리고 평생을 살려면 그 전에 시누이부터 때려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번개처럼 스치더라고요. 시누이가 저를 단 몇 분 본 걸로 성격이 어떻다느니 역할을 못하겠다느니 평가했다는 것 자체가 거슬렸고 너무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들었다고 해서 직접 시누이를 찾아가 내가 내 얘기 그렇게 했다며? 하고 싸대기라도 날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좋아, 지금은 참자. 하지만 또 다른 기회가 분명히 있을 거다. 언젠간 제대로 한 방 먹일 기회가 올 테니까. 그렇게 저는 조용히 아주 천천히 벼르기 시작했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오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시누이가 한번 밥이나 먹자며 연락을 해왔습니다. 뭐, 나름 선의의 제안일 수도 있겠다 싶어 별 생각 없이 응했고, 그렇게 시누부부와 그 아이, 저와 신랑 이렇게 다섯이 식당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음식이 나오기도 전에 시누는 아주 자연스럽게 저한테 반말을 툭툭 던지더군요. 어이가 없을 정도로 아무렇지도 않게 말이죠. 그 순간 처음부터 기선제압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기류에 휘둘릴 성격이 아니었어요. 저는 시누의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하다가 곧장 정색하고 물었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왜 반말하세요? 그러자 시누는 조금도 머뭇거리지 않고 말하더군요. 내 동생 여자친구인데 내가 반말하면 안 돼? 그 말을 듣는 순간 순간적으로 속에서 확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참지 않고 단호하게 받아쳤습니다. 야, 그건 네가 만든 법도냐? 너 예의 중시한다는 사람 아니었어? 근데 동생 배우자 될 사람에게 초면에 반말하는 게 네가 말하는 예의냐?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식탁 위 공기가 단숨에 얼어붙었습니다. 시누는 순간 당황했는지 얼떨떨한 표정으로 있다가 너 지금 나한테 반말했어? 하면서 말을 더듬더군요. 저는 그 말까지 듣고 완전히 선을 그었습니다. 그래. 나 너 같은 예의 없는 시누 있는 집으로는 시집 안 간다. 나 이제 네 동생 여자친구도 아니야. 그리고 너랑 같은 학번이야. 그러고는 고개를 약간 젖히며 한마디 더 보탰습니다. 아, 맞다. 너 고졸이라고 했지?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사고쳐서 결혼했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학번이라는 개념을 잘 모르는구나. 알았어. 그런 의미에서 알려줄게. 너 같은 시누 있는 집에 시집가면 고생만 하다. 결국 이혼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나 네 동생이랑 이제 그만할 거야. 그 말을 마지막으로 남기고 저는 자리에서 조용히 하지만 단호하게 일어섰습니다. 식탁 위의 그 정적과 시누의 굳은 얼굴 그리고 신랑의 얼빠진 표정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그 자리를 나오면서 속은 부들부들 떨렸지만 그보다 더 컸던 건 잘했다. 이건 해야 할 말이었다는 확신이었습니다. 식당을 나와 집으로 향하려는 순간 신랑이 저를 따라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어이없다는 듯 말하더군요. 그래도 어떻게 누나한테 그렇게까지 말을 해? 그 말에 저는 단번에 반응했습니다. 지금 누나 편들 생각이면 더 이상 아무 말하지 마. 너 지금 내 편 아니면 우리 관계 진짜 생각해봐야 해. 저는 그날 진심이었어요. 상대가 내 가족이라면 먼저 선을 지켜야 하고 그 가족이 잘못한 게 분명하다면 나서서 제지했어야죠. 그런데 그런 일에는 눈 감고 정작 맞받아친 저한테만 뭐라 하는 그 모습이 너무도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말했어요. 네가 나서서 내 누나한테 뭐라 했으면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안 나서도 됐어. 근데 조용히 구경만 하고 있다가 이제 와서 나한테 이러는 거면 우리 사이에 더는 의미 없어. 그러자 신랑은 자기는 중립이라고 하더군요. 그 말이 더 화가 났습니다.
중립이면 중립답게 먼저 잘못한 사람에게 뭐라 해야지. 왜 피해자한테 뭐라 하냐? 그렇게 말하고 저는 아무 미련 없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며칠 동안 신랑은 문자로, 전화로 계속 연락해왔습니다. 미안하다며 그땐 자기가 어리석었다며 다시 만나자고요. 결국 저도 마음이 조금씩 풀렸고 그렇게 다시 만남을 이어가게 되었죠. 그 일이 있고 나니 시누가 왜 처음부터 같이 밥을 먹자고 했는지 알겠더군요. 처음부터 저 군기 잡으려고 계획했던 자리였습니다. 그런 성격 아닌 척하면서도 초면부터 반말로 기선 제압하려던 걸 보니 의도가 빤히 보였죠. 이후로는 시댁에 갈 일이 생겨도 시누는 저와 말도 섞지 않으려 했습니다. 정말 꼭 해야 할 말이 있을 땐 존댓말과 반말 사이 어딘가에서 어정쩡하게 말하더군요. 그때부터 저도 선을 그었습니다. 이름도 안 부르고 호칭도 없이 그냥 반말로 대꾸했어요. 혹여 시부모님이 뭐라고 하시면 그때는 그간 있었던 일 전부 조목조목 말씀드릴 생각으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시부모님은 아주 순한 분들이셨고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시누와의 관계는 날이 선 채로 조심스러운 정적 속에 유지되었고 저는 그 거리감을 유지하는 걸로도 충분하다고 느꼈습니다. 한 번은 여름즈음 신랑 쪽 식구들이 가족끼리 여름 휴가를 함께 가자고 하더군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사이에서 그런 제안을 들으니 솔직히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더 황당했던 건 시누가 슬쩍 웃으며 저를 보며 이러는 겁니다. 휴가 때 오면 밥 좀 해야지? 그 순간 진짜 가짜나서 웃음이 절로 나오더군요. 그래서 저도 그에 못지않게 밝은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나 밥 못해. 근데 니네 가족 휴가 가는데 내가 왜 밥을 해? 너 제정신이야? 말투는 최대한 상냥하게 했지만 말 속의 날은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시누는 미간을 찌푸리며 아직도 밥을 못하면 어떡해? 하고 말하더군요. 그 말에 저는 단호하게 받아쳤습니다. 내가 대학 졸업하고 지금까지 줄곧 직장 다녔는데 언제 밥 해볼 기회가 있었겠어? 그리고 난 애초에 휴가 같이 안 간다고 했으니까 그런 말 더는 꺼내지 마. 원래도 네가 가족 밥하던 거 아니었냐? 네가 해. 그 말이 끝나자 시어머니 얼굴이 싸늘하게 굳어졌습니다. 그리고는 시누가 올케에게 반말 듣는 게 마음에 안 드셨는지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더군요. 어쨌든 너희가 동갑이긴 해도 반말은 좀 그렇지 않니? 그래서 저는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누님께서 저를 처음 보셨을 때부터 계속 반말하셨어요. 제가 결혼할 사람 누님이니까 따로 뭐라 할 수도 없고 저도 그냥 똑같이 반말한 겁니다. 서로 기분 안 상하려면 똑같이 존댓말 하는 게 맞죠.
그러자 어머님은 시누를 보며 진지한 표정으로 초면에 동갑이라도 반말하면 안 되는 거야. 서로 존댓말해라라고 하셨고 시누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이며 입술을 꼭 다물더군요. 그 순간 시누의 표정이 어찌나 굳어 있었는지 제가 그 장면을 동영상으로 찍어뒀다면 정말 평생 웃으며 봤을 겁니다. 또 한 번은 결혼 이후 저희가 신혼집을 어디로 할지 얘기를 나누던 자리였어요. 저희는 신랑 직장이 서울이긴 해도 아직 가진 돈이 넉넉하지 않았기 때문에 경기도에 신혼집을 구할 예정이었죠. 그 얘기를 듣더니 시누가 또 나섰습니다. 경기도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면 많이 힘들 텐데요. 이번에는 존댓말로 말하긴 했지만 뉘앙스는 참 간섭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웃으면서 단단하게 말했죠. 지금 저랑 영씨 둘 다 모아놓은 돈이 많지 않아요. 시댁에서 집 해주시는 것도 아니고요. 돈이 부족해서 경기도에 신혼집 마련하는 건데 누나가 돈 보태주실 것도 아니면서 왈가왈부하시는 거 좀 이상하네요. 그 순간 시누의 표정이 확 굳었고 입술이 삐죽 나오는 게 보였어요. 그 썩은 표정 지금도 잊히질 않네요. 그동안 이런 일들을 겪으며 저는 점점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 사람은 어릴 때부터 누나에게 눌리며 살아왔구나. 말은 하지 않아도 행동을 보면 다 보였거든요. 식사 자리에서 대화 도중에 누나가 툭툭 말을 던질 때마다 신랑은 늘 조용히 눈치를 보았고 반박은커녕 맞장구조차 치지 않으려 애쓰는 모습이 역력했어요. 그런 신랑의 모습을 곁에서 보면서 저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누군가는 저 상황을 정리해줘야 했고 그 역할은 고스란히 제 몫이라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시누가 무례하게 구는 순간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돌직구로 대응했습니다. 그런 제가 의외였는지 신랑은 종종 당황하면서도 속이 시원하다는 눈빛을 숨기지 못하더군요. 물론 겉으로는 뭐라고 하진 않았지만요. 시간이 흘러 드디어 상견례 자리가 잡혔습니다. 저는 오빠가 한 명 있지만 상견례에는 참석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어른들끼리 대화하시는 자리에 굳이 내가 가도 할 말도 없고 괜히 어색하게 만들기 싫다. 차라리 결혼식 때 정식으로 사돈 어른들께 인사드릴게. 그렇게 저희 쪽 가족의 입장은 분명히 정리됐고 시댁에도 미리 알려드렸어요. 그런데 막상 상견례 당일 시누는 당연하다는 듯 참석했습니다. 뭐 자리 정도야 올 수 있겠다 싶어서 처음엔 아무 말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상견례가 시작되고 나서였어요. 양가 부모님들이 서로 예를 갖춰 조심스레 말씀을 주고받는 가운데 시누는 눈치도 없이 자꾸 끼어들더군요. 자기도 부모님들과 같은 위치에라도 있는 것처럼 대화에 거침없이 끼어들어 이런저런 의견을 내고 설명을 덧붙이는데 제가 옆에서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속이 뒤집어졌습니다.
저는 그 모든 걸 애써 참고 있었어요. 그래, 오늘은 중요한 자리니까. 참자. 한 번쯤은 넘기자. 그렇게 스스로를 달래가며 버티고 있었는데 마침 결혼 날짜를 정하는 부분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양가 부모님들이 서로 상대 쪽에서 좋은 날짜를 정하라며 겸손하게 양보하고 계셨고 분위기는 무척 훈훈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시누가 갑자기 끼어들며 한마디를 툭 던졌습니다. 결혼 날짜는 여자 쪽에서 잡는 거예요. 목소리는 또렷했고 말투는 가르치듯 건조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도저히 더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어른들이 몰라서 그러시는 줄 아세요? 지금 서로 겸손하게 양보하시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왜 자꾸 어른들 대화에 끼어드세요? 지금 여기가 누가 나서서 훈수 두는 자리인가요? 그런 기본적인 예의도 모르세요? 제 말이 끝나자마자 상견례 자리에 싸늘한 침묵이 흘렀고 시누의 얼굴이 일순간 하얗게 굳더군요. 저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저희 부모님을 향해 밝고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저희 시누 될 분이 좀 평범한 분은 아니에요. 원래도 좀 특이하신 편이라 제 말에 시부모님의 표정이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어머님은 곧바로 시누를 향해 단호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어른들 이야기하는데 네가 끼어드는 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 그러고는 저희 부모님께 고개를 살짝 숙이며 사과하시더군요. 죄송합니다. 저 아이가 성격이 좀 급해서. 그날 이후 상견례는 큰 탈 없이 무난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시누는 이후로 입을 다물었고 저는 그제야 숨을 제대로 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에는 확실히 새겨졌어요. 아, 이 집과의 관계에서 나는 스스로를 끝까지 지켜야만 하는 사람이구나. 그날 저는 단단히 결심하게 되었어요. 상견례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자마자 엄마는 저를 붙잡고 한참을 성을 내셨습니다. 야, 그 시누이라는 년은 도대체 정상이냐? 상견례 자리에 끼어들어 앉아있는 것도 어이없는데. 거기서 저런 소리를 해? 그 집 분위기 딱 보니까 너 시집가서 고생하겠다. 아휴, 진짜 속 터져. 엄마는 시누를 향해 무슨 년, 저런 년 하면서 쏟아내시더군요. 하지만 저는 태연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걱정 마세요. 엄마 딸이잖아요. 엄마 성질 그대로 물려받은 내가 그깟 시누 때문에 고생할 것 같아요. 저도 이미 각오가 되어 있었고 솔직히 상견례 자리에서 그렇게 쐐기를 박았으니 웬만하면 먼저 덤벼들지 못할 것도 뻔했거든요. 그렇게 저희는 예정대로 결혼을 했습니다. 상견례 이전에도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시누의 속을 뒤집을 말들을 제가 다 쏟아부으며 하나하나 넘겼습니다. 평생을 눈치 주고 군림하려던 그 기세는 제 앞에서 통하지 않았죠.
그리고 결혼 후에도 시누가 몇 번이나 시누질을 해보겠다고 시동을 걸었지만 그때마다 저는 확실하게 아주 뼈저리게 후회하게 만들어줬습니다. 뭘 해도 안 되는 상대가 있다는 걸 뼛속까지 느끼게 해줬죠. 지금은 시누가 저를 만나면 눈치를 봅니다. 예전처럼 무턱대고 말을 던지거나 끼어들지도 않고요. 그렇게 된 결정적인 사건도 있었지만 그 얘기는 굳이 자세하게 하지 않을래요. 굳이 제가 불리할지도 모를 얘기를 꺼낼 이유는 없잖아요. 키읔키읔키읔 상상은 여러분 몫입니다. 중요한 건 제가 이긴 쪽이라는 거죠. 어쨌든 그 뒤로는 시누가 예전처럼 개념 밥 말아먹은 소리를 불쑥 내뱉으려다가도 제가 눈빛 한번 보내면 입을 꾹 다물어버립니다. 이제는 완전히 패턴이 잡힌 거죠. 순하고 사람 좋으신 시부모님 그분들 닮아서 따뜻한 마음 가진 신랑과는 여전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지내고 있어요. 신랑도 저희 부모님도 시댁의 분위기와 태도를 보며 입을 모아 결혼 참 잘했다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저 역시 그 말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느끼며 살고 있죠. 사실 신랑은 처음에 제가 시누에게 막말하고 단호하게 대하는 모습을 보면서 좀 충격을 받은 눈치였어요. 시부모님도 어쩌지 못했던 누나에게 제가 반말을 툭툭 던지고 직설적으로 받아치는 모습을 보니 혹시 큰일 나는 건 아닌가 싶어서 마음 졸였겠죠. 처음엔 신랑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망설이던 모습이 보였는데 시누가 기세 꺾이고 제 앞에서 쩔쩔매는 모습을 반복해서 보면서 점점 제 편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기는 편 우리 편처럼 얄밉게 그렇게 된 건 아니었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저를 진심으로 이해하게 되고 제가 왜 그런 태도를 보였는지를 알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저를 지지하게 된 거죠. 지금은 그런 새가슴 신랑이지만 저만 바라보며 살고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걸 가장 큰 행복으로 여기는 그 사람을 보면 오히려 존경스럽다는 생각까지 듭니다. 제가 너무 심하게 했던 걸까요? 가끔은 그런 생각도 해요. 하지만 결국 모든 결과가 이렇게 괜찮게 흘러왔고 저는 저대로 지키고 싶은 걸 지켜냈으니 나쁜 일만은 아니었다고 믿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제 편 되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